자, 오늘 5월 26일 금요일입니다. 자, 장이 시작되면은 번지단타 뜨면 오늘도 번지단타 잡아서 해볼게요. 화천기계는 요거 종가 베팅으로 잡아서 스윙으로 제가 가지고 가는 종목이죠. 근데 어저께 막판에 갑자기 급등이 나와가지고 양전환 했는데 시간에서 좀 안 좋아서 오늘 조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계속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꿈비가 떴네요. 자, 확인하고 유상증자입니다. 200억 유상증자. 자, 뭐 양봉 안 밀리는 거 보고 진입하겠습니다. 밀리죠? 자, 꿈비 진입했습니다. 진입하니까 밀리네요. <laughs> 자, 한 바타 더 들어갈까요? 자, 기다리겠습니다. 더 들어가려고 그랬더니 꼬리를 답니다. 그렇죠? 자, 꿈비가 수익이 나오면 수익을 실현하겠습니다. 유상증자가 악재가 붙어 있어가지고 뭐 심하게 올라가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반등 주면은 1% 이상에서 반등 먹고 나가겠습니다. 자, 요거 하이로닉 왜 떨어지는가? 이유가 없죠. 일단 들어갔습니다. 화살표는 안 떠 있는데 이유가 없이 밀어버렸어요. 괜찮죠? 자, 꿈비 거래량이 터지고 있습니다. 1% 이상에서 짧게 먹고 수익 주문 나오겠습니다. 슈팅 한번 나와주면 그대로 수익 실현하면 좀 되겠죠. 어허. 하이로닉은 조금 밀리네요. 1%대로 밀립니다.
오늘 화천기계가 좀 슈팅이 나와주었으면 좋겠는데, 제가 어저께 장 마칠 때쯤 돼가지고 갑자기 슈팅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뭐 거의 틀림없이 이거 세력질이구나 라고 확신을 했습니다. 저는 어저께 시간에서 좀 달릴 줄 알았더니 시간에서 오히려 죽여버렸어요. 못 따라오게 죽이는 거죠. 하이로닉은 좀 더 밉니다. 화살표 안 나온 거 들어가 놓으니까 이 모양이네요. 화살표가 딱 떠야 되는데. 꿈비도 다시 좀 밀립니다. 절반은 수익 실현했어요. 꿈비 절반만 날렸습니다. 나머지 절반 물량 500만원치 가지고 있습니다. 기수는 좋죠. 기수는 빨간색을 그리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하이로닉 다시 양전을 했습니다. 꿈비 슈팅 나오고 있습니다. 약하죠? 슈팅 약해요. 자, 요거 수익 실현하겠습니다. 2% 주면 좋은데 1.7, 1.9, 2% 나오죠? 2%에서 수익 실현, 아, 왜 슈팅이 안 나오냐. 2%에서 수익 실현했습니다. 그래서 12만 8천원. 아까 절반은 일찍 던졌고요. 절반은 2%대에서 수익 실현했습니다. 하이로닉은 자, 요렇게 가고 있습니다. 자, 매매가 질질 그냥 슈팅 없이 계속 옆으로 횡보해요. 3배속으로 영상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루 종일 끌어 지금 9시 47분 수익 안 줍니다. 계속 옆으로 횡보만 하고 있습니다. 하이로닉 오늘 작정하고 옆으로 횡보 내려받고 옆으로 횡보하네요. 화천기계가 어저께 그 화천기계 같은 경우는 어저께 내려가는 척 하다가 막판에 다 쳐올려서 양봉 만들어 놓고 갔습니다. 얘가 한 4천만 원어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보시면은 오늘도 괜찮죠. 안 죽이고 깁니다. 많이 죽이지만 않으면 돼요. 일봉상으로도 저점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제 지지 라인을 잘 받쳐서 그 안에서 지금 놀고 있는데요. 오늘도 장 끝나가면은 오후 들어서 슈팅 한번 나오지 않을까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루 종일 지금 옆으로 길다가 지금 2시가 넘었죠. 장 1시간 반 정도 남겨놓고, 한 1시간 남겨놓고, 자, 화천기계 하루 종일 이것도 옆으로 기다가 마지막에 죽이는 척 하죠. 내려박는 척 하다가, 자, 여기서 화천기계 슈팅이 나옵니다. 마이너스였던 게 갑자기 일시에 플러스로 치고 올라갑니다. 어저께하고 똑같은 패턴이에요. 똑같습니다. 오늘은 좀 더 많이 가죠. 자, 졸지에 이렇게 해서 양전환 해버렸습니다. 자, 3%대에서 일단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오늘 단타 들어간 게 마이너스 돼 있어가 저거를 손절을 치려고 합니다. 손절 치면은 수익분을 먹어야 되니까, 자, 500만원어치씩 일괄적으로 던져서 수익 실현하고 있습니다. 자, 56만원 수익 실현했고요. 다시 올라오면은 또 나머지 부분 던져서 수익 실현하겠습니다. 자, 500만원어치씩 걸어서 분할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올라오죠. 올라오는 거 확인하고, 예, 순차적으로 매도하고 있습니다. 슈팅 나오는 거 보고 4%대, 자, 매도합니다. 자, 하이로닉은 제가 손절을 칠게요. 1%대가 안 되는데. 자, 화천기계 어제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요것도 때려 죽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왔을 때 그냥 수익을 조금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물량도 자, 슈팅 나옵니까? 아하, 아슬아슬하죠. 4%대가 제일 만만하네요. 더 이상 안 올라가는 것 같죠? 한참 가야 되죠. 화천기계는 오늘도 그냥 개미 꼬셔서 개미 털기 하는 것 같습니다. 따라오는 개미들 털고 물량 받아 먹고 가려고 하는 거죠. 밀리는 거 보고 더 이상 오늘은 여기까지인가 같습니다. 자, 하이로닉은 순차적으로 매도 걸어 놓은 거 다 취소하고 던져서 손절 치겠습니다. 그래서 500만원씩 분할로 손절 나가고 있습니다. 아직 2천만원 남았네요. 순차적으로 손절 나가고 있습니다. 자, 5% 가네요. 아, 좀 더 가야 되죠. 오늘 가려나? 설마 갑자기 이렇게 간다고? 자, 아하. 자, 요거 일단 다 날리고요. 한 번 더 남았나? 자, 400만원 남았죠. 자, 요거 다 날리겠습니다. 요거 일단 다 날리고요. 자, 요걸로, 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일단 4, 5%에서 수익을 실현하겠습니다. 실현하고 스윙 계좌로 다시 잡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53만 3,204원 일단 수익 찍었습니다. 이게 하루하루 이거 단타 계좌는 수익을 찍고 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오, 마이너스 계좌 만들어 놓고 가면은 찝찝하죠. 또 오늘 금요일입니다. 주말 동안에 또 따끈따끈하게 보내려면. 자, 일봉상 너무 좋죠. 화천기계는 요거 스윙으로 다시 잡아야 됩니다. 오늘 떨어지면 스윙 계좌로 다시 잡아 놓겠습니다. 괜히 요거 단타 계좌로 잡아. 오늘 세 종목 매매했습니다. 총수익은 53만 3,204원 찍었습니다. 오늘은 종일 매매가 돼버렸습니다. 요거 두 종목 가지고 퇴근합니다.